함께일 때 우리
이제부터 죽여볼까?
안녕. 안녕하십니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
초월 있어요, 괜찮아.
알아. 이럴 수가. 그대는 죽었다고 생각했건만.
미안해, 라이나.
야, 나, 나 올라온다. 다리 잡아줘. 다리 잡아줘. 아. 깨, 깨지 마, 깨지 마. 깨워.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파이팅.
화이팅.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위도 나오려나?
아나 있어요.
이거 있어요?
위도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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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빨리. 아, 여기 메라부지 맞다. 메르시 개피. 근데 자방, 주방 빠졌다. 힐 밴 많고 라인 힐 밴.
내려갈게요.
나이스, 뭐야. 겐지, 겐지
올라간다 이거.
이게 뭐죠?
겐지야 몸 보여줘라. 아, 나 방벽 없다. 우리 겐지 힐 줘요.
뒤에 겐지 있다. 왼쪽에 겐지.
야나 물려.
아, 우리 화물 보자, 화물.
화물에 자리야 힐 좀요.
위도 있어, 안 보여요.
있는 거.
위도 일 층.
위도 정면이야, 위도 정면이야.
힐 밴 빠졌어요.
나이스. 방벽, 방벽 녹이는 중. 상대 주방 빠졌어요.
이거 얼굴 얼굴.
아이고, 위도 힐 저기 안 됐네.
아, 써야 될 것 같아.
아, 잘해.
뭐 없어요.
아, 누웠다. 슈퍼 점프 하려다가.
아, 누웠구나. 상대 메르시 궁 빠졌나요?
안 빠진 거 같아.
메르시 안 빠진 것 같아요.
어, 확인이요. 비빌까? 비빌까?
메르시 너무 잘하.
비빌까? 비빌까 말까? 비빌까 말까? 비비네, 비비네.
바탕 괜찮아.
겐지.
무빙 해야 돼.
메르시 자리야 힐 될까요? 오케이, 감사해요.
어, 가능 가능.
가는 중, 가는 중.
힐 좀 돼야 돼.
여기 메르시 묶었는데.
메르시 우측 이 층. 메르시 우측 이 층 먼저.
메르시 이 층 있는데. 아, 까비.
까비.
겐지야, 호응이 안 되냐, 왜.
아, 나 뒤에 재워놨어.
자리야 뒤에 돌아갔어.
아나원.
아, 아니, 아니, 기관이 같이 가줘야 돼. 기관이 같이 안 가줘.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이거 부활도 빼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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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아요.
위도 빠졌어요.
확인이요. 화물에서, 화물에 있을게요.
아, 부활 있으니까 아무나
음, 겐지 거기로 갔다. 형, 아이고.
아, 위도우. 아, 진짜 저거.
나이스.
나 살렸어요.
아, 이기는 건데 그냥.
야, 디바가 내고 갈게요. 죽을 것 같은데?
아이고,
위도 위치 좀요.
아, 미안, 못 맞췄어, 젠장.
저 겐지 일 좀. 저 빼야 돼.
말이 되네.
천천히, 천천히.
그냥 공 채우다 죽을게요. 공 채우다 죽을게요, 그냥.
콩콩이 둘 다 빠지고 위도 월에까지 빠지고.
그냥 공 채우다 죽을게요.
남은 시간 십 초.
까비, 까비.
빠른.
우리 자리야 가는 중. 아, 뒤에서 태어났네. 우리 라자 가는 중. 탱, 탱 가는 중 지금. 죽지 마요.
야타, 야타 보자 달았어, 야타.
사운드 났는데.
떨어질게요. 위도, 위도 왼쪽에, 위도 왼쪽에. 난 이거 안 떨어져요?
또
그럼 내가 밟아야 되네. 위도 화물에. 위도 훅 빠졌어요.
와, 방벽 받고 그냥. 아이씨.
나 부활 없어.
상대 메르시 없어요.
우리 라인 해줘야 돼요.
우리 두 명 없어요.
열심히 안 죽어. 나 방벽 있어.
아, 할, 할만해요, 그냥, 이거.
겐지, 겐지, 겐지.
화물, 화물, 화물.
와, 나 탔다.
응, 잘해,
나이스.
어디, 어디.
아, 확인, 확인.
아, 저 위도우 때문에 게임이 안 되냐.
위도 역겹지?
어디야? 정면?
위도 오른쪽에 있나보다.
비.
아, 겐지야 질풍참 아껴봐.
남은 시간 육십 초.
왠지 일 좀요. 여기 안 돼.
어우, 야, 미안. 아, 힐 밴 맞아버렸네. 아, 힐 밴 맞을 줄 몰랐다.
아, 너 뭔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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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나 케어해야 돼.
메르시 재, 아, 태어났어.
우리 아나 케어해야 돼. 우리 아나 케어해줘요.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이게 있구나.
아나 케어 안 해줘?
아, 나 위도랑, 위도랑 하나 헷갈렸어. 둘 다 늘씬해가지고.
아니, 왜, 이거는 왜 힐을 안 주는 거야? <laughs> 아,
일, 일, 아이고.
아니, 방벽 드릴게. 어, 우리, 아, 위도 역겨 올라네.
나, 나 위도 때문에 지나가버렸다.
이게 저거. 메다보 너무 사기 아니야? 왜 무적이야 저거? 무적 솔직히 없애야지 저거.
두 명짜리야.
어디야?
살린다?
어, 끌린다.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나이스.
아, 좀 뺐어. 아, 이거 인더스 못 막아. 상관없어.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나 죽으면 대리 죽어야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나 못 살리면 죽는 거임, 님들. 빨리 빨리 살려요, 오케이? 가자. 아, 루시오 지금 봤다. 미안하다. 못 봤다. 못 잡아, 못 잡아. 이제 가요. 어디서 나온다. 아, 디바 나오면 나오는데, 미친놈이. 미친놈이. 디바 잡아봐. 부스터 없는데. 디바님 오른쪽, 오른쪽 부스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 디바, 디바, 디바 보면 돼. 디바만 잡아놔.
메르시 자르면은 삼 인분 아니야? 그쯤 되는 것 같아.
인정하죠. 네.
어, 이제 메르시 궁, 궁, 궁극기 너무 사기야 저거.
<laughs> 그러, 아 근데 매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지. 그거 하려고 들어왔는데 어떡해?
비키 비키 나이스.
플레잉은 인정하는데 그거 쓸 때 왜 무적이야 그게?
<laughs>
아, 용검이 안 먹혀.
아, 올려. 나이스.
안
용검은 먼저 해야 돼요, 메르시.
하나, 셋, 때려봐.
끌고 죽으니까? 말이 돼?
위도 정면.
어디다 못 갔지?
쭉 밀고, 그 다음에 갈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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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튕겨, 아, 성이랑 튕겨내기 빠졌.
루시, 루시.
아니, 힐 밴 빠졌어요.
와.
우리 저 겐지,
아, 나 무리했다, 무리했다, 쏘리.
우리 겐지 힐 안 되나? 오케이, 안 되는 걸로.
안 돼, 안 돼. 위도가 떨고 있어.
얘 공을 두 개야.
우리 위도 죽을라 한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던졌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어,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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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아, 진짜 안 받아. 디바, 디바가, 디바.
이속 줄게요.
나이스. 이속 나이스. 위도 일 배, 위도 일 배, 나이스. 라인 일 배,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위도 위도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아, 나 잔다.
나 사이즈 빠졌어요.
Nice. Care thank you, care thank you.
겐지 개피.
어,
시켜받는다.
겐지 튕겨내기 없어요.
나비. 솔 쓸게, 솔 쓸게.
뭐야.
다음 줄게요.
위도 여기 오른쪽에 있어요.
내 혼자 잘못했어. 이거
아니, 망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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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이태원에?
나 라인 케어줘. 못 줘, 잠깐만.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이고.
라인 힐 밴.
아니 뭐야 이게.
이거 잡았어, 이거 잡았어.
뺄게요, 뺄게요. 겐지 개피인데, 얘들아. 까비.
이게 가져.
아, 나 용검 있는데?
나 저 비트 비트 나왔어요?
야, 비트 써주면 안 되냐?
나도 겐지가
오케이, 안 되는 걸로.
아, 씨부레.
아, 안 차가지고.
라인 먼저 뺐고, 정면 위도, 정면 위도.
됐다.
확인, 확인.
나도 겐지가
메르시 한번 묶어볼게요. 야, 나 데려가라, 루시오야.
<laughs> 일단 오지네.
<laughs>
<laughs> 아, 씨부레, 진짜.
어 뭐야?
저 위도.
위도우 진짜 아우 못 재워라.
아, 그냥 위도우 묶을까? 아, 너무 역겨운데, 위도우. 다시 모일게, 일단. 우리,
허리 빠져.
근데 우리 아나 없어요. 우리 아나하고 위도우 없어.
저 왼쪽으로 갈게요.
우리 아나하고 위도우 없어, 지금.
이거 째고.
왼쪽으로 갈게. 가도 돼요, 이제.
하나님 이거 나도 겐지 한번 쉽게 가봅시다. 근데 메르시 위치 알아야 돼.
메르시 묶어볼게.
겐지 겐지 형거 겐지 형거 제발.
아, 따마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에?
나이스.
우리 루시원에.
최대한 힐 키고 있어요.
하나 위도 우측. 저 빼고 있어.
뭐가 있어?
어이구, 우리 아나 죽었다.
아 저거.
위도우 정면에 있어요.
아, 딱 튀겼는데. 아, 나 그치?
아니 뭐야 이게 왜 헤드인데?
오우, 야.
라인 라인님 뒤에 있었는데?
아, 아나, 나 그쪽으로 갈 수가 없거든? 나 힐 되나? 어, thank you.
위도우커.
나,
상대 자탄 있을 것 같은데?
또 잡아놨거든요, 이거?
알갈, 알갈. 라인 벤, 라인 벤.
아니, 방벽 줄게, 가자.
진짜 안 돼.
메르시 원. 거의 라인 안 돼. 우- 우측 위도, 우측 위도.
어디 가나?
우리 거점.
거점, 거점 맞아, 거점 맞아, 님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나이스.
라인원.
아, 극혐이야, 진짜.
이거 잘랐어.
홀딩, 홀딩. 하면서.
아, 죽는다. 아, 나도 아무나 고민하다. 아,
이거 게임 맞아?
아, 잡다 쳤는데. 까비.
에라이.
아, 나 진짜 잠깐만.
까비. 오. 오케이, 누.
나 이거 개 못했는데?
오케이, 위도 보는 거 너무 좋아. 아니, 내가 잘라줬네, 이거, 미친. <laughs> 아니, 뭐, 나쁘지 않네.